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 매치가 시작이 되죠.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태그 매치 밴은 보이시는 것처럼 전플 영웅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설 영웅으로만 사용을 해야 되고, 다음 시즌은 이제 적용된 그 제한 규칙이 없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저번 시즌에 사용했던 것들은 조금 킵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아무튼 간에 이제 이번 시즌은 전플 영웅 사용할 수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덱을 짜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세 가지 덱을 만들어 봤습니다. 기존에 이제 공덱, 그리고 이제 리덱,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렇게 보이시는 이제 델론즈 이제 덱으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보다 자세하게 이제 덱적인 부분에서 이제 좀 확인해 드리자면, 우선 이거는 이제 원래 예전에 포디나 덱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포디나를 중심으로 이제 포디나가 이제 감전 주고 이게 추가적으로 또 감전을 줄 수가 있잖아요, 렌이. 그래서 요게 렌이 예전에 포디나하고 은근히 좀 잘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모녀 덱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두 명 넣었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변수를 주기 위해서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침묵을 넣어줄 수 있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플용으로 사용할 수가 없다 보니까 클래미스가 빠졌잖아요. 그래서 오를리의 뭐 침묵이라든지 장판 스킬 자체를 이제 저쪽이 좀 피하기는 쉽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구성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데미지를 줘야 되다 보니까 린이 없잖아요. 그래서 린 대신에 우리 이제 여왕님이 이제 대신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세팅을 했는데, 장비적인 부분은 저도 좀 아직까지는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이제 눈요기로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는 리덱입니다. 리덱 같은 경우에 저 요 덱도 사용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전 시즌이죠. 그러니까 전플령들 같이 있을 때 요 덱을 썼는데 이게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디아나가 은근히 잘 잡습니다. 그래서 이 덱 다시 한번 조금 꺼내게 되었는데, 이제 보이시는 리, 그리고 이제 아킬라가 계속해서 이제 막아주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디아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챙첸이, 해서 요거 같은 경우에 힐러 덱, 분명히 힐러 덱 할 거거든요. 지금 밑에도 있지만 힐러 덱을 약간 좀 카운터 치기 위한 이제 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의외로 공덱을 조금 잡기도 합니다. 이게 디아나가 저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 이후에 이제 얘가 이제 피흡이 있기 때문에 은근히 이제 잘 살아남으면서 좀 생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구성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해봤는데, 아, 요거 하나 빠졌네요. 이거를 이제 바꿔 신기루를 얘를 하나 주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챙챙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신기루에다가 이제 보이시는 분노 하나 넣어서 이제 진행을 이렇게 이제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리덱, 마지막으로 이제 보이시는 이 덱은 이제 원령 델론즈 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이제 뭐 제이브가 들어간다거나 누디가 들어가는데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당연스럽게도 여기에 이제 이런 식으로 괜찮지 않나요? <laughs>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원령 이거 탱으로 쓰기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넣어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두 명의 투탑 이제 힐러죠. 근데 이 카린 대신에 전설샤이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직사를 조금 사용하실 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왜냐면 원령하고 해가지고 직사덱이 만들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그 직사덱을 조금 염려해가지고 요렇게 좀 넣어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델론즈를 넣어가지고 이제 한 방 한 방씩 이제 죽여주는 이제 덱으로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 덱을 이제 만들어 보게 되었는데, 그렇게까지 막 엄청 막 매력적이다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나름대로 이제 전설 덱으로 꾸려본 거니까 전설 덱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셨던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제 전설 영웅으로만 이번 시즌 진행을 해야 되는 사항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덱 구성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